안녕하세요.
맞니? <laughs>
One is the loneliest number that you'll ever do. Two can be as bad as one. It's the loneliest number since the number one. One is the
안녕하세요.
맞니? <laughs> 차트 공부하고 있거든. <laughs> 오랜만에. <laughs> 요즘 코인 시장에서도 그렇고 차트가 유행이래. 차트 하나로 돈 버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며. <laughs> 근데 뭐 장이 오늘 전체적으로 괜찮았다.
오늘 거래 어떠셨어요?
장세 자체는 그냥 그랬는데 내 포트폴리오 종목들이 올라줘서 분위기는 좋았지. 자동차도 초반에 약하다가 오후에 올라와주고, 그리고 얼마 전부터 철강주들 내가 모은다고 그때 유튜브에서 얘기했을 때 아, 내 판단 미스인가? 이 생각했거든? <laughs> 근데 그래도 역시 짬이 있지. <laughs>
거기 철강주들이 많이 올랐어요.
진짜 사람들이 내가 장난치는 줄 아나봐. 내가 장난으로 거짓말치고 샀다고 하는 줄 아는 것 같아. 그래서 조금 서운하다. <laughs>
<laughs> 그러게 현대차만 진짜 가지고 있는 줄 아시더라고요.
우리 뭐 현대차도 있고 막 기아도 있고 막 이런 얘기 다 했잖아.
네.
근데 내가 막 이제 포트폴리오를 전체를 다 이렇게 공개하면 문제가 되니까, 그래서 가끔 이렇게 그냥 운 좋게 수익 났을 때 한번 이렇게 보여주는 것 자체는 조금 더 사람들한테 <laughs> 믿음을 주기 위한, 편집자 친구도 조금 이런 걸 보여주는 게 어떻냐 이래가지고, 알잖아, 우리 인생의 실전이라는 거, 이 안에서 몸담고 있는 사람으로서 <laughs> 그런 취급받으면 서운하다.
그럼 철강주는 몇 번 얘기했지만 그래도 오늘 한 번 더 정리하면 어떤 이유로 오른 걸까요?
응. 한 2주 정도 조정을 받다가 오늘 이제 전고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확실히 중국 시장 때문인 것 같아. 중국 시장에서 탄소 배출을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중국 철강 산업에 메리트를 주던 이 증치세라고 하는, 한국으로 치면 약간 부가가치세 같은 개념인데, 그 수출 품목에 한해서 그 증치세를 다시 이렇게 리턴해주는 그런 방식을 했는데, 뭐 열연강판이라던가 후판, 철강 안에서도 엄청 나뉘잖아.
음, 음,
뭐 열연강판, 냉열강판, 막 근데 주식하면서 이런 것까지 안 해야 되나 싶은데 <laughs> 나 주식하면서 진짜 너무 힘들어. <laughs> 어쨌든 그런 스탠스가 보이길래 그때 산 거지. 그리고 글로벌 인프라 투자라는 큰 흐름도 있고, 그리고 전체적인 분위기로 봤을 때도 성장주 쪽에서 경기민감주 쪽으로 돈이 옮겨오고 있다는 그런 흐름들이 보여가지고 조금 고점임에도 내가 매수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 철강 시장 안에서 중국이라는 시장은 굉장히 무서운 존재였거든.
음,
지금 포스코가 거의 몇 년이야? 10년 가까이 중국 때문에 죽을 쓰다가 이제 한번 조금 다시 빛을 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남아있지 않나.
음,
그나마 이제 중국 시장 철강 제품이랑 가격 경쟁력이 조금은 생기는 거니까 그런 면에서 조금 더 큰 사이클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기반으로 편입했는데 모르겠어.
음.
지금 사이클에 초입이 될지 내가 막차를 타서 <laughs> 다시 하방으로 갈지는. 근데 그 증치세는 아마 4월 10일? 오늘 5일이니까 주말부터 시행이 된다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 기대감들이 미리 선반영돼서 지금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오늘 장 초반에 LG전자 스마트폰 사업부 관련해서 계속 이야기가 나왔었잖아요.
그치, 이건 사실 뭐 옛날부터 말이 많았지. 그래서 접는다 막 안 접는다 이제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하다가 찌라시도 많이 돌았었어. 진짜 오래됐어. 제발 접어라. <laughs> LG전자 주주들이 제발 접어라. 얘네 돈 까먹는다. 얘네 때문에 영업이익이 반토막 난다 막 이런 얘기 하니까 옛날부터 진짜 그렇게 바라던 게 얼마 전부터 얘기가 나와서 주가에 반영이 된 거지.
뉴스가 이미 사전에 많이 나왔었으니까 이런 걸 또 개인 투자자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치. 이게 첫 번째 뉴스가 아니니까. 과거에도 계속 나왔던 거고 최근에도 계속 나왔던 이슈였고 사실.
그렇죠. 사실 그 이야기가 처음 나왔을 땐 주가가 올랐었죠.
옛날 몇 년 전만 해도 이게 진짜 사업을 접는다 그러면 주가가 막 10%씩 뛰던 시절이 있었어. 근데 지금은 아무래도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다 보니까 그것까지 너무 많이 반영하기에는 부담감이 있어 보이더라고.
LG전자 모바일 사업부가 23분기 연속 적자를 봤다고 하더라고. 누적 적자만 5조 원?
23분기면은 뭐 거의 초콜릿폰 이후로 <laughs> 그냥 <laughs> 내리 적자 아니었나.
내리 적자였다. 그러면 사실 사람들이 LG전자 하면 가전 빼면 스마트폰을 많이 떠올리잖아요. 그럼 지금 LG전자의 성장 동력이 남아있는 건가요?
뭐 사실 가전 부분에서 워낙 돈을 잘 벌고 있고, 그리고 마그나라는 회사랑 합작법인을 설립해서 그런 쪽에서 성장 동력을 보여주고 있고, 조금 전장 부품 쪽 그런 쪽도 포지셔닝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성장 동력을 갖고 있는 것 같아.
음, 음,
근데 value 자체는 되게 지금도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
음,
나는 비싸다라는 생각은 사실 안 들고, 근데 뭐 아무래도 많이 올랐으니까 워낙 가격 조정이든 시간 조정이든 시간이 필요한 시장이 아닌가.
음,
근데 워낙 빛을 못 봐서 나도 별로 좋아하는 주식은 아니야.
음,
항상 조금 수급이 부족하고 이슈도 좀 미약하고 그래가지고 좋아하는 주식은 아닌데 작년에 진짜 많이 올라줘서 그동안 힘들었던 주주들이 조금 많이 보상받는 느낌?
음. 사실 그동안 수급이 안 붙었다는 건 사실 사람들이 관심 속에서 조금 멀어져 있었다는 뜻인데, 그게 스마트폰 사업 부분의 부진도 있고, 그리고 가전이라는 부분이 사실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잖아요, 앞으로.
음, 음. 그치.
이런 이슈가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은 새로 성장할 수 있는 분야도 생기고 이제는 LG전자가 새로 태어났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근데 뭐 주가를 보면은 나는 별로 LG전자에 관심이 안 가. <laughs> 사실 주식은 수급이 전부다라고 할 정도로 누가 사고 관심 가져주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그런 면에서 조금 항상 아쉬운 주식.
음,
근데 LG 쪽 기업들이 많이 그래.
음.
그동안 한 10년 넘게 LG 관련 주식들을 보니까 그래서 그런 말이 있잖아. 헬지. <laughs> 이제 그 괜히 나온 말이 아니거든. 주주들이 이제 LG가 아니고 헬지라는 이제 그런 이름을 붙였을 정도로 LG 관련 기업들이 많이 힘들었지. 나도 그런 배경이 있어서 그런지 손이 잘 안 가는 게 사실이고, 사실 이런 편견을 버려야 되는데 나도 고인물이라서 그런지 <laughs> 그 쉽지 않아.
그러면은 지금 이미 어느 정도 주식들이 많이 올라와 있고 유동성은 다른 시장이 워낙 잘 되고 있어서 많이 빠져나가고 있잖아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저는 하방 리스크가 좀 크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비트코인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 알트코인들이 잘 안 무너지는 것처럼 우리도 미국 시장이 안 무너지면 사실 그런 신흥국도 잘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거기가 견조한 이상 한국 시장도 견조하지 않을까. 근데 미국 시장이 만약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코스피가 하방으로 방향성을 잡는다라고 하면 지금 유동성이 부족한 상황에서 하방으로 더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는 요인이 되겠지.
음,
사실 지금 같은 상황이 제일 위험하지. 받아줄 개인도 없고 기관 외인들은 조금씩 파는데 평소 같으면은 뭐 1, 2% 떨어질게 받아줄 사람이 없으니까 3, 4%, 5, 6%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적합한 환경이다.
음.
난 개인적으로 하방에 대해서 많이 걱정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
그러면은 미국 상황을 보시면서 미국이 안 무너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하방 리스크를 걱정을 덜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게 어떤 이유 때문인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이거는 뭐 사실 저번 영상에서 우리가 얘기했듯이 미국이 확실하게 부채를 더 늘려서라도 성장 지표를 확인하겠다라는 그 액션만으로도 사실 이 시장에서의 어느 정도의 버블을 허용한다는 거거든. 그렇지 않았으면 사실 지금 코인 시장부터 죽였겠지. 근데 어느 정도 주식시장에 한해서 버블을 허용하고 있는 상태니까 그게 연속성 있는 하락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남지 않았나.
그런데 10년 넘게 주식시장에 계시면서 미국 대통령이나 뭐 이렇게 연준에서 약간 성장 기조를 이렇게 깔고 있을 때 그걸 뭐 1년 만에 바꾼다든지 그런 경우는 별로 없죠.
그런 경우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 항상 그런 경우가 있더라도 시장에서 먼저 알고 반영을 하고 그런 스탠스가 나오지. 그게 진짜 웃겨. 그 안에도 당연히 내부자들이 있으니까 헤지펀드들이 그 정보를 돈 주고 살 거 아니야.
음.
그 시장에서 먼저 사실 반영을 하고 나중에 이제 그런 스탠스가 보여지는 그런 말이 안 되는 선행을 하는 거지. 근데 나는 항상 그걸 확인하기 전까지는 잘 팔진 않는 것 같아.
<laughs> 아, 가격이 조금 내리더라도.
오늘부터 금리 인상합니다. 혹은 뭐 다음 분기부터 금리 인상을 예정합니다 라는 스탠스를 조금만 보여줘도, 근데 그 과정에서 하락이 진행되고 있어. 그럼 나는 팔아.
음,
근데 그렇지 않다, 아직 우리 부채 더 늘릴 거고 고용지표 더 확인해야 돼 라는 걸 보여주면 조정이 오더라도 그냥 붙잡고 가는 거고, 그냥 그런 나만의 전략을 머릿속에 그리고 거래하는.
음, 음. 그러면은 이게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워낙 성장률이 떨어졌고 이 경제가 좀 무너지니까 코로나가 끝나면 재건이 되면서 이제 올라갈 거 아니에요, 성장이. 근데 그냥 이거는 원상복구지 사실 성장은 아니잖아요.
그치.
근데 쭉 저성장이었는데 코로나 끝난다고 원상복구 이후에도 고성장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음.
그치. 고성장은 약간 무리가 있는 것 같다.
근데 실제로도 제가 뉴스를 보니까 코스피가 작년에 반도체 부분을 제외하면 오히려 영업이익이 줄었대요. 확실히 지금은 반도체 그리고 앞으로는 배터리 이런 몇 가지 분야가 좀 캐리하는 상황이 펼쳐지지 않을까.
그치. 한국 시장은 유난히 더 특정 산업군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질 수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소비 지표가 많이 안 살아나는 것에서 있어서 조금은 아쉬운데, 근데 제조업 지표 자체는 되게 공장 가동률이라던가 그런 걸 봤을 때는 나쁜 상황은 아닌 것 같다.
저는 이걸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금리가 다시 엄청 옛날처럼 10%, 20% 이러면은 당연히 다 주식에서 돈 빼고 은행에 넣을 거잖아요.
그치.
그럼 지금처럼 코인이 계속 10배, 100배 올라가면 다 코인에 넣을 거고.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다시 주식시장이 이길 거라고 생각하시잖아요.
난 고인물이니까. <laughs> 금리가 10% 20% 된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지 않을까? 우리가 베네수엘라처럼 된다 그러면 모를까? 그러면 사실 금리가 20% 30% 되는 게 의미가 있을까? 원화 가치가 <laughs> 똥일 텐데. <laughs>
그래서 계속 주식에 돈을 투자하시는 거죠.
나는 항상 나만의 신념이 있잖아. 내가 가는 길이 옳다라고 믿는 사람이고, 옳다고 생각이 들어야만 사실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고인물 같은 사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건히 이 시장을 지키고 있지. <laughs> 내 주변에 사실 뭐 20대 후반, 20대 중반 친구들도 있고 뭐 30대 초반 친구들도 당연히 있지만 나도 옆에서 다 보잖아, 코인하고 있는 그 상황을.
그렇죠. 음,
나도 사실 뭐 하고 싶을 때도 있지. 근데 나는 납득이 안 되니까 그걸 못 하겠는, 내가 너무 고인물이라서 사고에 전환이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근데 주식시장의 그런 계산법이지. 가져가 보면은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럼 나는 못 사는 거야. <laughs> 그게 나의 문제야. <laughs> 이름이 이뻐서 사야 되고 가격이 싸서 사야 되는데 나는 거기다 대고 뭐 시가총액 운운하고 있고 몇 개가 발행됐는지 이제 그런 거 세고 있으니까 못 사는 거지.
음,
나는 그 나의 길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굳건히 이 시장을 지키고 정도의 <laughs> 길을 가는 거지. 사실 돈은 뭐 그 시장에서 나보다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지금 많이 나오겠지.
음, 벼락 부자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것도 당연히 돈을 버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 맞다고 보고, 나는 그런 사람이 못 되는 것 뿐이고.
음. 그러면 지금 젊은 친구들이 코인을 엄청 많이 하잖아요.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르겠어. 코인 시장이 어느 시점이 지나면 규제가 들어올 거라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생각이 있어. 한국 시장은 그런 시장이고, 왜냐면 주식 시장에도 그런 때가 있었거든. 2009년, 10년 글로벌에서 한국 선물옵션 시장이 거래량이 1위였던 적이 있었어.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렇죠.
그때 당시에 모든 대학생들이 막 선물옵션하고 ELW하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근데 그런 비정상적인 행보를 보여줄 때는 항상 나라에서 규제라는 철퇴를 들고 시장을 정상화시키는 과정을 겪는데, 코인 시장도 아마 그런 과정을 겪게 될 거야.
음,
근데 내가 볼 때는 약간 지금 타이밍을 놓친 것 같아.
규제할 타이밍을.
왜냐면은 이제 대선도 얼마 안 남았고 민심에 되게 취약한 타이밍이다 보니까 그런 카드를 누가 꺼내기에는 이 시장이 너무 커져버린 거지.
음, 음,
근데 그걸 건들면 사실 되게 예민한 부분이거든. 주식시장에서도 양도세를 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군분투가 있었는데, 코인 시장은 어떻게 보면 그것보다 더 자극적인 시장이라서 그런 파장도 많을 텐데, 그걸 과연 감당하고 어느 당에서 그걸 꺼낼지. <laughs> 오히려 코인 시장에 계시는 분들한테는 타이밍이 좋지. 그런 규제 카드를 꺼내기가 사실 쉽지 않으니까. 그렇지만 사실 이런 버블 랠리는 규제가 나오면 진짜 유동성을 죽여버리거든. 처음에는 뭐 이제 3개월 교육이수 해라, 뭐 증거금 제한도 걸고 500만 원 이상 입금해야 된다, 2,500만 원 이상 입금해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시장 유동성을 계속 죽이다 보면은 거래 자체가 약해지면서 시장이 잠잠해지는 과정을 겪게 되는데, 단계별로 아마 그런 과정을 분명 뭐 향후 몇 년 안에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음,
내가 겪어본 바로는 한국은 그랬다.
마지막으로 돈깡님도 젊은 시절에 주식이라는 수단으로 그때는 사실 정상적인 투자를 했다기보다는 조금 지금 코인 하듯이 하신 거잖아요.
음, 음, 음,
좀 더 투기에 가깝게.
그치. 어,
그때 이제 그 나이에 만질 수 없는 큰 돈을 버셨고, 그럼 지금 이제 또 이쪽 세계에는 코인으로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치. 나한테 DM도 많이 와. 그 어린 친구들 돈깡김밥 들고 나 코인시장 왔다 막 이런 얘기 하는 분들이 있어.
그분들한테 먼저 한번 겪어본 사람으로서 조심해야 될 거라든지 조언해 주시면 어떨까요?
나도 막 20대 초반에 몇 억이라는 돈을 만지게 되면 당연히 세상이 되게 만만해 보이고 일도 하기 싫고 그랬던 시절이 나도 있었지. 되게 자만심에 빠지기 쉬운 시장인 거지. 왜냐면 내가 잘해서 본 것 같고 내가 진짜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고, 근데 항상 그 뒤에 결과는 항상 좋지 않았다. 그래서 코인 시장도 뭐 그게 예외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나도 어린 친구들이 가끔 그렇게 막 DM을 보낼 때는 그런 얘기를 하지. 지금 뭐 1억 2억 벌 수 있지만 영원할 순 없다. 잘 이렇게 자산 배분하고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금액을 다시 운용해라. 잘하면은 트레이딩으로 사실 연속성 있게 수익을 벌 수 있는 사람이고, 근데 그걸 못하는 사람은 순간적으로 얼마를 벌든 다시 시장에 내려놓고 와야 되는 입장이라는 걸 나는 오만하면 안 된다. 자만하면 안 되고, 항상 시장이 좋아서 돈을 버는 거지 내가 잘해서 돈을 버는 경우는 사실 이 시장에서 많이 없다. 그 사람 자체가 너무 뛰어나서 다른 사람들보다 너무 우위에 있어서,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사실 거래하지 않지. 여기에 상장시키지. <laughs> 코인을 상장시키고 여기에 기업을 상장시키고 <laughs> 그런 사람들이 더 특출난 사람이지, 이 안에서 막 이렇게 거래하는 사람이 엄청나게 내가 뛰어난 것 같다라고 생각해봤자 시간이 지나면 이 시장에서 나는 되게 작은 존재다 라는 걸 결국 알게 될 거다. 그게 뭐 내가 엄청난 세월은 아니지만 한 12년 이 모니터 앞에서 살면서 느낀 점?
오늘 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이 시장이 지금 너무 막 화랑인데 조금은 이렇게 텐션을 죽여서 제3자 입장에서 시장을 바라보는 법도 배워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